오늘은 보는 형과 함께 응원봉 키링 짝퉁과 진퉁을 비교해볼 거예요. 아니 원래 응원봉이 나오기 전에 제가 먼저 봤어요, 응원봉 키링을. 그래서 어 이거 뭐야 하면서 냅다 샀단 말이에요. 근데 한두 달 후였나? 공식 응원봉 키링이 나와버렸네. 어쩌다 보니 응원봉 키링 두 개가 된 다이브입니다. 자, 공식부터 설명할게요. 불은 똑같이 응원봉이랑 네 가지 종류로 나옵니다. 그리고 배터리는 이렇게 열어서 교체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진짜 잘 돕니다. 미친 건가 싶을 정도로 잘 돌아요. <laughs> 자, 이 중국산 짝퉁이고요. 불은요. 아, 얘가 지금 배터리가 없구나. 응원봉 배터리 없으면 수박색 나오는 거 아시죠? 살짝 수박색으로 가고 있습니다, 우리 아이. 아무튼 네 가지 똑같이 있고요. 근데 좀 더 있습니다. 짭이라 그런지 오만 가지 색이 다 있어요. 그리고 배터리는 여기를 이렇게 열어서 교체하는 방식이고요. 얘도 돌아요. 돌긴 도는데 잘 안 보인다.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. 꺼집니다. 충격에 너무 약해요. 이게 중국산 짝퉁이에요. 얘 봐요. 아, 내 손이 아파. 어딜 대어도 안 꺼집니다. 킹치만 얘가 대가리 커서 더 마음에 든다는 점. 응원봉!